먹고 싶어?
조이제 좋아하겠다.
네. 아, 네네. 고기 쫄깃쫄깃 맛있는데?
맛있다 이거.
응, 이거. 맛있지. 파도 통통해. 물맛 어떠세요?
안 꽂아줘.
소희야, 이거 줄게, 엄마가. 빵 먹고 싶어?
이것도 엄청 많다.
So good. 오늘은 이거 뭐라 하지?
복숭아도 같이 먹고 싶어. 엄마, 나 우유 조금 줘봐. 그럼 덜 맛있대.
왜 거기 시리얼 건데? 아, 거기 치즈. 시리얼.
응.
시리얼. 호두,
응.
호두.
이거 방울토마토인가 봐요?
이거
뭐 갖고 가지?
킥보드는 놓고 갈 거야. 아니야, 킥보드는 놓고 갈 거야.
여기 징그러운 지영이.
응, 그래.
그래?
쓰레기다.
여기 봐봐.
어, 그러네. 어, 조이, 로이야.
누나,
여기 지영이.
응.
어, 지렁이 있어, 일로.
엄마 여기 진짜 지영이.
로이야, 빨리 가. 로이야, 어린이집 어디 할아버지한테 가르쳐줘야지. 저기?
응, 지금 그런 거 있어?
어, 지렁이.
이게 이름이 뭐예요? 이거지.
매워, 매워, 매워.
음. 너무 가까이 가지 마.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이리 와. 까까, 까까. 뭐야, 이 벨 따주고 가고
응, 데려다 주고 가자. 아들 스네. 나는 건전지야. 연극 보러 가기 전에 읽어줄 책입니다.
새우도 있다.
새우가 있어?
저금 있네. 여기 새우 여기 뭐 있어. 봐봐.
진짜? 오, 그러게.
어?
어떤 사람은 친절하지 않지만 친절한
이거는 연한 거, 진한 거. 연한 거부터 한번 마셔봐야 돼. 근데 기름이 많네.
나도 저거 고기도.
어. 음. 뭐 있어, 조이 안에? 조이랑 노래방도 한번 가봐야겠다. 와, 여기 그거다. 그 뭐지? 그. 우와.
잘 그릴 것 같아.
아니야, 어째. <laughs> 야, 어째냐, 그거. 아니야, 목적이요.
아니야, 원숭이야.
아, 시원하겠다.
두루미? 너희 집에서 두루미 봤는데. 두루미 같은데?
안녕. 어! 가. 어, 같이 가야지. <laughs> 안녕. <laughs> 안녕.